안녕하세요. 스마일코킹 도장입니다. 여기는 울산 동구에 있는 동구 방어진에 있는 주택입니다. 예, 오늘 도장 전체적으로 완료를 했고요. 옥상 방수, 외벽 일부 방수, 그 다음에 외벽 그 도장까지 했습니다. 지금 여기 옥상은 이렇게 깔끔하게 완료되었고요. 여기는 이제 시트 방수 했습니다. 시트 방수해서 조인트 다 돌리고 시트 이렇게 했고요. 여기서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혹시 외벽 보이시나요? 외벽? 여기는 지금 외벽에 좀 문제가 돼서 외벽에 방수 코팅을 입혔고요. 이쪽 면으로는 이쪽은 지금 안 입힌 자리 혹시 티가 나나요? 이 중간 사이를 이렇게 보이면 좀 저 밑에 쪽에 보시면 여기는 허옇고 요쪽은 좀 반짝반짝거리고 요쪽은 지금 허옇죠. 이 한 거와 안 한 거의 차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도장이 되었고요. 밑에 내려가면서 한번 이 외벽 싹 다 도장을 했습니다. 내가 저희 계단 쪽도 방수로 해서 저 하수구가 있어서 방수로 해서 완료되었고요. 이 외벽도 전체 도장 다 완료했습니다. 예. 바닥도 원래 우리 마당 보면은 요렇게 시끔시끔 하잖아요. 요렇게. 근데 바닥도 고압 세척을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해 줬습니다. 마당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고압 세척해서 청소해 드렸고, 원래 기존 같으면 요렇게 돼 있던 걸 요렇게 해 드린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길에도 이렇게 해서 도장을 해 드렸고요. 도장을 했고, 이도 바닥 도장을 했고요. 네, 여기 계단 이렇게 해서 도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발수 번쩍번쩍거리죠. 여기도 방수 코팅. 예, 저 허연 부분이 나중에 되면 투명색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방수 코팅을 했고요. 바닥 청소했고, 예, 도장 싹 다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철제부터 이렇게 도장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전체 도장 완료되었고요. 오늘 하루도 이렇게 정말 한 4일 작업했고요. 4일 하면서 옥상에도 원래 빨래대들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빨래대 다 공거리 깨갖고 미장한 다음에 방수 처리해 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또 찾아뵙겠습니다. 고생하십시오.